오늘은 수능일이기도 하지만 김혜경 여사의 공직선거법 위반 1심 판결이 있는 날이기도 합니다. 오늘 어떤 판결이 나올지는 뭐 미리 예상하기가 어렵습니다만은, 그러나 오늘 판결은 김혜경 여사가 법카로 소고기 먹고 스시 먹고 또 과일도 먹었던 그 총액에서 본다라고 하면 빙산의 일각이다, 이렇게 얘기 드릴 수가 있습니다. 전체 액수는 2천만 원 이상이 될 것으로 추정되고 있다라고 하는데, 오늘 판결은 10만 원 남짓한 것에 대한 판결이다, 이렇게 얘기 드릴 수가 있고요. 뿐만 아니라 김혜경 여사가 성남시청에서부터 경기도 도청에 이르기까지 공직자를 사실상 개인 빚으로 쓴 것도 이 국고 손실이 3억 원 이상이 될 것이다, 이렇게 알려지고 있습니다. 이에 대해서도 빠른 기소와 재판이 있어야 한다라는 말씀 드리겠습니다. 내일은 이재명 대표에 대한 판결이 있는 날입니다. 민주당은 이 때문에 법원을 압박하기 위해서 서초동 시위를 기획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. 그런데 매우 놀라운 것은 이재명 대표의 핵심 전위부대다라고 얘기할 수 있는 더민주에서는 이 시위에 참여하는 사람들에 대해서 버스비와 비행기 요금도 지불하겠다라고 얘기합니다. 그렇게 공지가 떠 있습니다. 이 더민주는 이재명 대표의 소위 대장동 저수지를 공유하는 것이지 알 수 없습니다만은 어떻게 그 많은 돈을 자금을 동원할 수 있는지 과히 놀랄 따름이다, 이런 말씀 드리겠고요. 이것도 법 위반 여부가 있는지에 대해서는 검경이 자세히 봐야 할 것이다, 이런 생각도 하게 됩니다. 사실 뭐 유근일 전 주필을 비롯해서 많은 평론가들이 지난 주말에 광화문 시위와 시청역의 시위를 비교하고 있습니다. 광화문의 경우에는 매우 질서정연하고 그리고 질서를 잘 지키는 그런 시위였던 것에 반해서 시청역의 경우에는 폭력적으로 흘렀고, 이로 인해서 경찰관들도 100여 명이 부상을 당하는 불상사가 있었습니다. 그래서 제안 드리고 싶습니다. 이번 주말은 제발 어느 쪽이든 시위를 좀 자제해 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. 수험생들은 오늘 시험으로 모두 끝나는 것이 아니고요. 이번 주말에 논술과 면접이 집중되어 있습니다. 수험생에 따라서는 오전, 오후 두 학교를 뛰어다녀야 하는 수험생들도 있습니다. 제발 이번 주말만큼은 오로지 광화문이든 시청역이든 다 수험생의 것이 되기를 기대합니다. 이상입니다.